중국 후베이성
오직 한 분이신 유일무이하신 우리 영혼의 아버지가
공안과 질병관리본부는 중국발 비행기가 바로 입국했던 자 전국에 입국하려면 확률적으로 어렵다며 승객들이 놓치지 않도록 시스템을 마련하는 등 대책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분은 분명히 세트로 했다. 근데 어머니 아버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어머니 하나님 또 들고 나시는 분인데 우리는 어머니 아버지가 하나예요. 어머니 아버지 따로가 아니야. 따로 국밥이 아니고 한 분, 그 한 분으로 한 하나님을, 그래서 하나님 아니야.
에스비에스
한 유, 유, 유일신이라고 했어요.
저희 공항에서 아무리 멀쩡하게 입국한다고 해도 국내에서 확인된 세 번째, 네 번째 환자처럼 입국할 때 증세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일신. 그 통해서 우리가 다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했는데 전부 한 하나야. 세트가 하나야.
결국 이 차 방어선 대책, 의료기관이 의심 환자를 빨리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이제 남자 여자 얼롱 이게 아니라 아담과 이브가 하나 됐듯이, 하나 됐듯이 다 세트가 한 쌍.
영어중국 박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물들 다 쌍 짝이 있잖아. 짝, 짝이 있는 거예요. 그 짝을 같이 하나야.
보건당국은 신종 코로나 의심 환자를 조기 발견할 수 있도록 환자의 중국 방문 기록을 의료기관에
그리고 지금은 어 투 플러스 원이야. 원 플러스 원 뭐 이래서 투 플러스 원이고 뭐 법적으로는 이게 뭐 일부 다처제, 뭐 일부 일처제 우리나라는 이래놨지만
의약품 안전청에서는 이유 아래 환자의 중국 방문 기록을 추가로 제공하겠습니다. 하지만 시중병원에서 확인해보니 사각지대가 있었습니다.
뭐 내가 능력이 되고 뭘 해야 그럼 할 수 있으면은 뭐, 뭐 없어요.
우한에서 입국한 사람의 기록은 확인이 가능하지만 우한을 제외한 중국 나머지 지역을 방문하고 어제 그제 입국한 사람에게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상대방 싫다 그러면 그래서 우리는 주님 성령 오직 주님 댁이요.
정부가 중국 전역으로 검역 대상 지역을 확대한 게 오늘부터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 청부 천자 천모. 땅 하늘에는 성부 성자, 땅에는 오직 성모 천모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십팔 일 영하 오전에 중국에서 입국하신 환자분들에 대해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십팔 일 시장에 있는 소변 문진과 치료가 필요하고.
그리고 음, 부처님 조상님 다 계시고 지금 다 내려와 계시고 땅에 우리 사람 참 사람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gasps> 참 사람이 하나 없어.
타이완 홍콩 등에서도 확진 환자가 나온 만큼 입국자 정보 공유를 수도권 전체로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다 북치고 장구치고 꺽 먹고 알 먹고 우리가 다 먹어야 돼.
중국 승객들이나 환자들을
우리가 다 해야 돼. 다 내 거야. 다 올 다 내 것이라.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해서도 좀 더 필요할 약국에서도 의심 환자를 검진할 수 있습니다.
유일무이하신 한 분, 전 천지전능 무소부재 무소불능 천상천하 여호와독존 절대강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이유와는 다른 해외 여행력 정보를 따로 설치하자는 처방전 없이 일반 의약품을 살 경우엔
그래서 우리가 그 한 분만을 바라보고 가는 거지 딴 데를 보면 안 되는 거야. 포도나무 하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니까 내 포도나무의 가지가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는데 우리 땅에서는 뭐야, 가족, 내 우리 짝지, 어, 뭐 가족이나 자녀나 조상이나 부처님이나 뭐 다 나무 아니겠어요?
합니다. 의심 환자가 의료기관을 방문하고 전파에 같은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에스비에스 박성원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우한에 있는 한 시장에서 시작된 거라고 그동안 중국 당국은 밝혀왔습니다.
붙잡고 가는 건데 부처님 어디 가서 다 죽었는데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 계속 부처가 또 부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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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는 수도 없이 나오는 거야.
그런데 그 말이 거짓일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논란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남주현 기자가
예수 그리스도 수도 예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딱 한 분이요. 하늘에 계신데 우리는 이제 보혜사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혜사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이끌어주시는 이분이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세계 삼 대 과학저널 사이언스가 미국 감염학회 위원인 조지 워싱턴대 루세이 교수에게 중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초기 환자 마흔한 명이 우한시 특정 수산물 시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령은 비둘기같이 불같이 바람같이. 성령은 어, 그 어떤 좌우의 날성, 날성 금보다 더 예리하다 그랬어.
의학은 감시합니다. 루세이 교수 주변에 대해서는 다름 아닌 중국 당국이 지난 이십사 일 발표한 중국 초기 환자 마흔한 명 가운데 열네 명이 중국 수산물 시장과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영혼 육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자는 게 어마무시한 어, 멀리 대한 그래서 Oh my God, oh my God, 자나깨는 oh my God 그러는 거야. 외국 애들, 쟤는 미국 애들은 크리스찬들, 하나님 믿는 애들.
중국 정부는 지난해 십이월 중순에 첫 환자가 있었다고 발표했지만 실은 시월 나흘 이전에 환자가 발생했을 것이고 십이월엔 이미 우한에서 다른 곳으로 퍼지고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요. 그 교회를 누가 채워? 사람이 채우는 거야. 그 사람이 성전이에요. 우리 몸이 바로 건물이라면 우리 건물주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음, 이 사람은 열두, 열두, 십이 층 건물, 십이, 열두 권의 책, 스토리, 스토리텔링이 된 거 아니야.
실제로 베이징과 광저우 등 중국 열다섯 개 자치구에서 이미 확진자가 최소 쉰 명을 넘어 지역사회 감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Acts 이십구는 어, 우리 오늘의 교회만 칠 년 성했는데 하영주 목사님 사 년 저기 계실 때 같이 동역하고 가셨는데 지금은 이재호 목사님 하고 계시죠.
우리나라의 검역은 오늘에서야 중국 권역으로 확대됐다는 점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한편 세계보건기구는 신종 코로나의 글로벌 위험 수위를 중국은 매우 높음, 다른 나라는 높음으로 전격 상향했습니다.
거기는 어, 전 세계적인 그 선교, 선교 파송교회예요. 선교를 가야 돼요. 여름이 오면 아웃리치를 전 성도들에다가 팀을 짜가지고 전국 각국 어, 미 전도 정조에 보내는 거 제자, 제자 훈련시켜서 보내요.
그러면서 불과 삼 일 전 보고서에서 위험 수위를 보통으로 표기한 것은 단순한 표기 오류라고 밝혔는데 석연치 않은 해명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훈련 받아서 칠 년, 칠 년, 우리 칠 년 끝나고 이제 칠 년 되면 공부 끝!
씨비에스 남주현입니다. 송창 의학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든지 보내든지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그리고 뭐 강사를 하든 뭘 강도사를 하든 뭐 간사를 하든 뭐 그렇게 다 거기서 있든지 떠나든지.
의원님, 신종코로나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데 아까 정리할 때도 얘기했지만 어떤 증세가 있을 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를 의심해봐야 될까요?
나는 그래서 음, 하영조 목사님이 어, 당신이 온누리입니다.
네, 그게 정말 어렵습니다. 사스와 메르스는 열이 나고 기침이나 목졸림 증세가 있었습니다.
더 멋진 온누리, 성경과 나눔 더 멋진 온누리, 더 멀리 더 가까이 더 빨리 더 천천히 이러면서 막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이러면서 나는 이끄시는 대로 남한산성 땅으로 간 거 아니요.
그런데 신종 코로나는 열이 안 납니다. 네. 심지어 증상이 없는 환자도 있어서 국내 현장에서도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도 환자를 가장 많이 본 바로 중국에서의 경험을 있는데 네.
비전 땅, 그 비전, 그 비전 땅에 하나님 비전 거기 있는 글로벌 비전 센터예요.
지금으로서는 처음이겠죠. 중국도 이탈리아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는 가장 많았던 초기 증세가 발열, 무기력, 마른 기침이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Dream On. 그래서 Dream On이야. 하나님 꿈이 곧 우리 꿈이 우리 꿈이 하나님 꿈. 거기서 음, 전 세계 리더십들이 거기 바로 모이고 스타들이 모이고 사계절 자선쇼.
여기서 중요한 게요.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아닙니다. 네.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미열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세일 수 있으니까 네.
남한산성이 사계절이 다 멋있어요.
중국을 다녀온